아, 네. 요거 이제 우리 그 세 번째 이제 인터뷰 어 이제 아, 이제 정확히 얘기하면 네 번째네요. 저도 이제 순서를 지금 헷갈리고 있는데, 어? 일단 저기 자기소개서부터 먼저.
아, 네. 저는 지금 서울대학교 서양사학과 이공학번을 재학 중이고, 이천십구 학년도에 이민규 선생님 수업 들었고, 이천이십 년에는 민규쌤 조교로 활동을 한 이예슬이라고 합니다.
뭐 여기 방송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디폴트 값은 영어는 이민규입니다. 뭐 제가 이제 국어는 뭐, 뭐 이렇게 했는데 뭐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아는 친구들 이제 섭외해가지고 여러분들 방송하는 거니까 뭐 그거는 양해를 해주시고 뭐, 뭐 영어는 이민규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냥 제가 아는 친구들이니까 어? 그냥 그 숱한 선생님 중에서 하필이면 이제 외모를 믿고 어? 어 초반부터 좀 무리했습니다. 여기 그 서양사학과 지금 다니고 있는데 서양사학과가 지금 서울대에서 인문대인가요? 사회대인가요? 아, 인문대요.
인문대예요.
네네. 그 저는 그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선생님이 영어 못한다 그래가지고 영어 교육과 가라 그랬는데, 어? 우리 이슬이는 왜, 왜 서양사학과를 선택했는가? 뭐 점수에 맞췄는지 아니면은 뭐 원래 지향점이 거기였는지 뭐 그거 한번 알려주세요.
어, 제가 가고 싶은 과들이 몇 개 있었는데, 제가 어, 그 예전부터 뭐 역사나 문화 같은 거에 관심 많아서 사학과에도 계속 관심을 두고 있었고, 그런데 이제 서울대만 특이하게 사학과가 서양사, 동양사, 국사학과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서 좀 더 세분화돼서 배워요.
네네. 음, 맞아요.
그래서 그 점이 좀 어, 매력적이라고 느껴서 서양사학과를 희망한 것도 있고, 네, 점수를 맞춘 부분도 일정 정도 있습니다.
네네네. 음,
<laughs>
음, 뭐 사실 뭐 저는 이제 어, 문과 저기 출신으로서 문과를 뭐 폄하하는 건 아닌데 문과는 저 과가 문과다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어요. 저는 어, 가지고 있는데 뭐 그, 뭐 그래도 이제 나름대로 이제 전공 이렇게 이제 하고 나면 또 이제 그, 그 울타리 안에서 이제 어, 놀더라고요. 뭐 지금 그 예슬이가 잘 알지 모르겠는데 메가스터디에 이제 손주은 그 회장님? 그 이분이 서양사학과 출신으로 알고 있어요.
아, 예, 예, 그렇다고 들었어요.
네네네. 그리고 뭐, 뭐 전혀 이제 상관은 없지만 뭐 여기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 거기는 또 동양사학과 출신으로 알고 있고. 아, 네네. 그래서 뭐 사학과 내지는 뭐 동양사학과, 서양사학과 뭐 출신들이 이렇게 또 기라성 같이 이렇게 어? 포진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이제 우리 예슬이가 또 그렇게 성공하면 제가 이제 건물 관리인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 고등학교는 어디 나왔죠?
저 대원외고 졸업했습니다.
아, 네. 대원외고는 어때요? 이게 대원외고 그 여기 뭐 출신들도 있겠지만 대원외고 아닌 친구들은 왜 대원외고에 대해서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일반계 고등학교랑 좀 다르니까 어? 어떤가 궁금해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 일단 대원외고라고 하면은 막 되게 뭐 입시 결과도 좋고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뭐 그것도 일부 사실이긴 하지만 일단 거기는 학생들이 엄청 열심히 하는 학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대원외고를 졸업해서 뭐 대원이란 이름 자체에 뭔가 자부심을 느끼기보다는 아, 이렇게 훌륭하고 어, 열정적인 친구들하고 졸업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의미를 두게 되는 그런 학교인 것 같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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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사실 이제 뭐 저도 이제 공감하는데 좋은 학교냐 아니냐의 이제 기준은 내가 어디를 진학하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이제 같이 머물면서 어? 그 누구랑 같이 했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어? 도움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살면서 대원외고 출신이라고 뭐 이렇게 혜택을 받을 일은 없겠지만, 아, 내가 이렇게 이제 멋있는 친구들하고 이제 함께 했다. 뭐 그거는 다른 학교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아, 나는 이제 이 학교 와가지고 이런 이런 좋은 친구를 만났다. 아, 이게 이제 나름대로 이제 자부심으로 남지 않- 않을까. 대원외고에서도 과는 무슨 과였어요?
전 스페인어과였습니다.
아, 자, 그러면 스페인어로 한번 여기 자기소개 한번 잠시 해주시겠어요?
네?
아, 아, 당황하시는군요. 아, 농담입니다. 저기 뭐냐, 제가 Spanish를 그 뭐 저도 대학교의 교양 과목으로 이제 Spanish 이제 기초 이게 하나 하다가 뭐 yo yo hablo español 뭐, 뭐 이런 것들을 하다가 이제 끝나는데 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어? 그래서 근데 이제 아마 지금 이렇게 겸손해가지고 얘기는 안 하지만 그 외고는 커리큘럼 자체가 이렇게 좀 빡세니까 어? 아, 이제 아마 어, 상당한 Spanish 실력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저는 믿, 믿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그 학습과 관련해서 이제 우리 후배들에게 어? 팁 뭐 이런 것들 전달해 주는 게 이제 우리 인터뷰의 그 초점이니까, 영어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대원외고에서는 뭐 내신 때는 되게 중요한데 이제 사실 수능은 좀 약간 사이드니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수능 때 영어를 어떻게 공부했나라는 거 좀 알려주시면, 어디에 주력을 뒀고 어느 정도 공부했고.
어, 아무래도 학교 특성상 영어 단위수가 높아서 이비에스 수능 특강, 뭐 수능 완성 이런 지문들은 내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외워야 했고 그런 식으로 이제 내용이나 그런 소재 같은 면들을 익혀 나가는 걸로 기본기를 쌓았고요.
음. 음.
그리고 저는 영어를 풀 때는 시간 배분이나 감을 계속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매주 민규쌤 assignment를 가지고 이제 시간, 연- 시간 분배를 연습하고 그리고 이제 감을 잃지 않도록 꾸준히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게 그 자주 틀리는 뭐 어법이나 빈칸 유형, 뭐 문단 배열 이런 것들을 이제 중점적으로 좀 오답 같은 걸 할 때 더 신경을 썼던 것 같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문제를 풀 때 흐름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매주 어, 기출된 모의고사나 뭐 평가원에서 나온 그런 모의고사 한 세트씩을 풀었던 것 같아요.
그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그 오늘 이제 인터뷰 전에 어? 예, 우리 예슬이가 뭐라 그랬냐면 사전 질문지 없냐, 떨린다, 어? 난 말 못하면 어떡하냐. 근데 지금 보고 계시죠? 지금 말 못하는 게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말 잘하면 도대체 얼마나 날아다녔을지 지금 아우 이게 상상이 안 되네요. 그러니까 아, 난 이런 기만들 싫다니까 진짜 말 못하는 척하면서 어? 말 진짜 겁나게 잘하는데 음, 지금 얘기한 것처럼 하여튼 이제 감을 유지한다. 제가 사실 이제 수업 때 이제 감으로 푸는 영어를 되게 강조를 하는데 선뜻 이해를 못하는 친구들도 있고 어? 때로는 이제 그 말에 환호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이 감이란 게 딴 게 아니라 내재적으로 이제 새긴다는 의미니까 어? 그런 부분에서 이제 우리 이 예슬이가 이제 했던 공부의 팁 그런 것들 이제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예슬이가 얘기했지만 내신에서는 뭐 대원외고는 뭐 유난히 이제 비중이 높은 편이고 사실 이제 일반 학교들도 좀 그래서 일 학기 때까지는 뭐 영어를 손을 뗄래야 뗄 수가 없을 것 같은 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일상적인 공부는 좀 아마 지속해 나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 본론으로 들어가는데 뭐 영어가 핵심이 아니잖아요, 지금. 어? 일단 국어, 수학, 탐구 중에 가장 본인이 생각하기에 뭐라 해야 되나, 어, 제일 어려웠다? 상대적으로 취약했다? 이 공부를 물론 잘했지만 어? 대한민국에서 이제 공부를 씹어먹는 친구이긴 했지만 그래도 내가 생각하기에 주관적으로 이게 좀 취약했다. 어떤 걸까요?
어, 저는 국어가 제일 성적을 올리기 힘들었던 과목 같은데, 이게 저 한국인인데, 네,
음, 국적이 어디예요? 아, 내가 이거, 이거 맨날 면담 때마다 하는데, 아, 이거 농담이 별로 안 통하네, 이게. 어? 한국인인데 국어를 제일 어려워했고, 그다음에, 네.
네, 그 국어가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는 저한테 자신 있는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조금 더 어, 나태해졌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고등학교 삼 학년이 돼서 모의고사를 치러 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까다롭고 비문학 같은 것도 어, 막상 시험장에서 마주하면 당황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쉽게 점수대가 무너지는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문학은 수능 특강으로 공부해서 조금씩 보완을 할 수 있었는데 비문학은 기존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독해 능력이라는 게 반영이 돼서 좀 단기간에 이루기는 어렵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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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이거를 조금 더 일찍 고삼을 시작할 때부터 비문학에 더 집중을 했으면은 어, 국어에서 덜 헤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했고, 어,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그 어디나 사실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올라갈 때 그게 국어뿐만 아니라 뭐 영어가 됐건 수학이 됐건 탐구가 됐건 좀 갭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그게 일, 이 학년 때 이제 시험과 그다음에 이제 고삼을 위한 이제 시험 공부 이게 이제 좀 차이가 있는데 국어는 또 이제 그게 유난히 이제 두드러질 수 있는 부분들이겠죠. 그리고 뭐 이제 파트도 이제 비문학이 어려운 친구들도 있고 문학이 어려운 친구들도 있고 뭐 어? 이제 다양하니까 뭐 그런 의미에서 얘기하는데 혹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국어 선생님, 국어 여기 학원에서 수업 들었던 선생님은 누구셨어요?
아, 전 시문쌤 수업도 들었었고, 훈이요.
심, 심은 선생님.
네.
아, 아, 네네네네.
그리고 파이널 때 박상희 선생님 수업도 들었었어요.
박상희 선생님이요. 네네.
네.
아, 심은 선생님과 박상희 선생님. 그 이제 본인이 생각하기에 심은 선생님, 박상희 선생님 이렇게 수업 들으면서 내가 이제 가지고 있었던 국어에 이런 점이 해소가 되었다. 어, 이 수업을 통해 가지고 아, 나는 이, 이런 점이 좀 그, 그 어렵고 그다음에 헤맸었는데 이런 점을 커버했다. 어, 내내 말씀드립니다. 저 이제 특정한 선생님들 소개하는 게 아니라 어, 지금 이제 관건은 학생들이 생각하는 이제 어려운 점들을 어, 이런 이런 방법으로 이제 모색하고 극복해 나갔다라는 거 이제 팁을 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 개인 방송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학생들이 얘기하는 선생님들 중에 상당 상당한 선생님들은 저랑 이제 개인적인 친분이나 그다음에 사실 일면식도 없는 선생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 노출시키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셨으면 좋겠고, 자, 심은 선생님이나 내지는 박상희 선생님 통해 가지고 이런 부분이 해소가 되었다. 뭐 그 선생님이 장점일 수도 있고 내가 이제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해소되었다라고 하는 방법론일 수도 있고요. 네.
어, 일단 문법 같은 것은 이제 학교에서 아무리 배우더라도 이게 좀 학교 수업의 특성상 깊게 들어가지 못하거나 아니면은 좀 체계를 제대로 잡지 못하고 내신 공부에 치우치는 경우가 많았는데 아무래도 이제 하- 학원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좀 더 체계적으로 정리를 할 수 있었고 어떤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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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문법을 잘 가르쳐 주는 선생님은 그러면 심은 선생님과 박상희 선생님 중에 어떤 분? 두 분 다?
네.
아, 두 분 다. 아, 네네네.
네, 그리고 뭐 어, 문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작품이 어떠한 측면에서 다뤄질 수 있는지를 이게 집중적으로 다뤄주는 게 학원 수업의 특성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관점을 다른 작품에도 적용할 줄 알고 응용을 할 수 있게 되는 능력을 좀 심어주신 것 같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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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새로운 문학 작품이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아, 예- 이전에 배웠던 어떤 작품과 유사한 측면이 있으니까 뭐 해당 관점에서 이걸 분석할 수 있겠다라는 기준도 가지게 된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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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비문학을 풀 때는 이제 예전에는 그냥 무작정 읽으면서 그냥 풀, 풀기에 급급했는데 좀 더 아, 구조를 잡고 여러 가지 유형의 문제들을 어떠한 순서로 어떠한 어, 요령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는지를 익힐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 결국은 보니까 그 예수 얘기 들어보니까 심은 선생님과 박상희 선생님은 그냥 모두를 다 해결해 주는 거네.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뭐 국어에서 뭐 약점이라는 것들은 뭐 지금 친구들이 느끼는 모든 약, 모든 이 약점들을 다 나열한 것 같은데, 아, 그 부분들을 이제 선생님이 이제 뭐 어디를 딱 치우쳐 가지고 해결해 준 게 아니라, 어? 전반적으로 잘 가이드해 주시고, 어? 해결해 주셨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수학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수학은 아무래도 이제 문과 쪽은 또 이제 왜 이과 쪽 선생님들하고 아예 또 좀 다르니까 구별이 되어 있으니까 수학 선생님은 누구 수업을 들었어요?
정상모 선생님 일 년 내내 들었습니다.
아, 정상에 서다. 아, 저, 아, 제가 이제 정상호 선생님은 개인적인 이제 친분이 있어서, 어?
네.
<laughs> 아, 저, 저도 모르게 약간, 어, 팔이 안으로 굽었네요. 어? 어, 정상호 선생님 수업, 뭐, 정상에 서다가 뭐 이제 그 정상호 선생님이 아마 캐치프레이즈 같은, 어? 그런 거 같은데, 그 수학에서 이제 어려운 파트 내지는 어려운 점, 뭐, 뭐였을까요? 이게 상대적으로.
어, 아무래도 이제 이십일, 삼십 번 그 소위 말하는 킬러 문항들이 이제 그걸 맞추냐 못 맞추냐에 따라서 등급이 갈리는 점수대였는데, 그래서 이제 이십일, 삼십 번은 좀 그 접근 방식 자체가 특이하거나 생각지도 못한 방향에서 접근하는 경우가 있어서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제 그것들도 이제 어느 정도의 패턴을 가지고 있고 일부 여러 가지 패턴을 응용하고 혼합해가지고 출제가 된다는 원리들을 좀 익히고 나니까 이십, 삼십 번들을 푸는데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킬러 문항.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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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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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어떻게 공부의 비중을 이렇게 킬러 문항 위주로 공부를 한 건가요? 아니면은 뭐 그 주로 이제 뭐 기본적인 문제들을 비중을 얼마를 두고 이제 거기다가 이제 양념처럼 이제 킬러 문항을 이제 공부를 한 건가요?
어, 이제 일단 준킬러 문항도 자칫하면 실수를 해서 시, 어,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그건 너무 아깝잖아요.
음,
풀 수 있는 문제들을 실수하면.
음, 음, 음,
그래서 그 실수할 수 있는 문항들도 집중적으로 풀고, 킬러 문항은 이제 여러 문제를 소화하기보다는 한 문항을 얼마만큼 제 것으로 만드느냐에 초점을 맞춰서 풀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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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무리 쉬운 문제도 이 점짜리, 삼 점짜리도 수능장에서는 충분히 실수할 수 있다 생각해서 그것도 꾸준히 감을 잃지 않게 속도감 있게 리듬 있게 풀 수 있는 어, 그 패턴을 몸에 익히려고 전 문항을 그래도 고루 공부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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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제가 왜 이게 수업 시간에 주로 이제 영어 얘기는 안 하고 이제 수학 얘기 좀 많이 하고 뭐 이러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얘기하는 거랑 이제 톤은 비슷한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뭐 이를테면 이게 편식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킬러 문항을 지배하고 장악하는 이제 힘은 킬러 문항을 공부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사실 이제 그 나머지 같은 것도 이제 완벽하게 구축을 해놓고선 킬러 문항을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에 관련해 가지고 이제 우리 어, 예슬이가 공부했던 것 같고, 수학에 투여한 시간은 어느 정도야? 하루 이렇게 이를테면 국영수탐을 십이라고 친다 그러면 수학 비중, 왜냐면 문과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거 되게 궁금해하는 친구들도 좀 많거든요. 수학이 사실 그 수학이 두려워서 문과를 간 게 틀림없는데, 그래요 안 그래요?
맞아요.
맞죠. 근데 막상 이제 수학의 이제 비중이 또 크니까 어? 오히려 이제 이과는 국어에서 승부가 나는데 문과는 여기 수학에서 승부가 난다는 뭐 속설 같은 게 좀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라도 이제 하여간에 수학에 대해서 비중을 적게 할 수가 없어서 그 좀 문과 쪽 친구들의 딜레마는 싫은데 도대체 얼마나 공부해야 될까, 뭐 이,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비중을 십으로 친다 그러면 전체 비중이 국영수탐 다 합쳐서 십이다 그러면 수학을 어느 정도 비중을 뒀을까요?
어, 수능 수학 같은 경우에 한 사 정도 두고, 국어도 한 삼, 사 정도 두고, 네, 했어요.
사요. 그럼 국어는요? 예, 그러니까 역시 국수 두고 그다음에 탐구 이 두고 그다음에 영어는 영 점 몇 두고 뭐 이런 어, 이제 공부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하여튼간에 뭐 나름대로 일 년 동안 이제 커버하니까 수학은 극복이 되어진 케이스가 되는 거죠. 뭐, 뭐 어렵지도 않고 잘했으니까.
네,
그, 네네, 잘했네요.
네.
아니, 저 이제 굳이 제가 확인 도장을 찍는 이유는 뭐냐면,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이게 제가 문과 쪽 이렇게, 어? 무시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겪어봤으니까. 문과 쪽 수학은 진짜 이렇게 감행하고 시도하면 확연한 점수의 상승이라는 걸, 어? 그 획득하고 그 다음에 얻을 수 있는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뭐 저는 가능한 한 이게 수학이 완전히 배제된 이런 그 과들 말고는 수학을 무조건 하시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뭐 지금 이제 확인해 보셔서 알겠지만 공부하면 성적이 나옵니다. 이제 마지막 이제, 어? 그 탐구, 그 다음에 이제 뭐 예술이 타, 어, 슬기로운 탐구 생활, 어? 아, 이거 재미없군요. 그 탐구 생활하고 그다음에 이제 나머지 그 뭐 주변 주변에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해나가려고 하는데, 탐구는 선택이 뭐였어요?
저는 생윤하고 사문했습니다.
야, 사문하고 생윤이면 거의 그 문과 애들의 대다수가 왜 사문하고 생윤이었어요?
네. 학교에서 두 개밖에 안 가르쳐줬어요.
아, 아, 네. 되게 심플하군요. 저는 이제 뭔가 대단한 이제 아 이게 다수가 있으니까 뭐 이 표준 뭐 점수 유지하고 뭐 이러는데 유리하고 뭐 이런 아주 대단한 고민이 있었을 줄 알았더니 그냥 사문과 생윤을 선택한 이유는 학교에서 선택했기 때문에 뭐 이런. 사문은 누구한테 수업 들었습니까?
어, 사문 임정환 선생님이요.
임정환 선생님, 예, 예, 대성 마이맥에. 그 다음에요?
생윤도요.
네, 아, 생윤도, 아, 뭐 되게 이제 사문과 생윤을 이제 같이, 어?
네.
그 병행을 하니까. 사문과 생윤에서 혹시 이제 신경 썼던 부분, 그나마 이제 이게 약점이다, 내지는 이제 이걸 극복해야 된다라고 여겼던 부분 중에 그 임정환 선생님 수업을 하면서 이제 같이 이렇게 잘 커버한 부분은 뭘까요?
어, 저는 이제 사문보다는 생윤이 좀 더 어렵게 다가왔는데요.
네, 많이들 그러죠.
네, 그게 일단 생윤이 좀 범위가 끝없이 확장되는 부분도 있고, 일정 부분에 뭐 다 말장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약간의 표현을 바꿔서 어, 좀 헷갈리게 하는 문제들이 많았기 때문에 임정환 쌤 수업 들으면서 제가 알고 있는 오개념이 뭔지를 확인을 하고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이게 헷갈리게 출제될 수 있는지를 미리 체크해둬서 그러한 선지가 나왔을 때 그 부분에 방점을 두고 선지를 분석하고 문제를 풀 수 있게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사실 제가 이게 다른 과목에 대해서는 그냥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 정보가 오로지 학생들과의 상담을 통해서예요. 뭐 지금 이제 이렇게 인터뷰 하지만 사실 이제 수업에서 이렇게 애들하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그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생윤에서 이제 포커스가 이제 오개념? 이게 개념을 온전하게 잡아야지 이제 그걸 갖고서 이제 시험 문제는 사실 이제 개념이 확실해야지 이제 알 수 있는데 이렇게 어구나 표현들 같은 것들을 바꿔가지고 난이도를 높인다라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오히려 기본기에 되게 충실한 공부들, 뭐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립하는 공부들이 되게 필요하다고 그랬는데, 아, 그런 부분을 이제 아마 임정환 선생님과 함께 해결하면서 이제, 어, 커버를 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 얘기하고 싶은데 서울대 어때요?
아, 안 가봐서 잘 모르는데 일단 커요.
네.
커서 힘들고요. 그리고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네, 성적 따기도 너무 힘들어요.
아, 그게 주로 이제 이번에 온라인으로 진행된 거죠?
네.
어. 근데 제가 이제 뭐 그 연대생한테는 비운에 뭐 이런 걸 붙였는데 뭐 서울대는 사실 다니나 안 다니나 뭐 별로 감흥이 없어가지고, 어? 뭐 제가 이제 뭐 좀 아는 학교라서, 어? 그 서울대 뭐 이렇게 일 년 동안 이게 뭐 이게 그 팬데믹 이게 전염병 때문에 우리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니지는 못했지만 개인적으로 그래도 이제 서울대 딱 입학하고 나서 개인적으로 제일 먼저 이렇게 떠오른 거 아니면 보인 것, 건물 이제 한 번은 가봤을 거 아니에요. 뭐 유람이라도 하려고.
네.
네네.
네.
네.
제일 먼저 보인 거예요?
네네. 뭐, 아, 여기가 인상 깊었다. 아, 내가 여기, 여기 오니까 이제 이게 서울대구나라는 느낌이 들었다.
어, 어, 그 흔히 말하는 샤 입구는 이제 너무 매스컴에서 많이 봐서 그냥 아, 아, 그렇구나 했고 관정도서관이라고 이제 중앙도서관 뒤에 좀 새로 지금 신축 건물이 있는데 되게 잘 지어놨어요.
음. 음, 음. 음, 음. 네네. 네네.
그래서 그거 보고 아 여기서 너무 공, 공부하고 싶다. 여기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네네. 제가 이게 요거, 요거는 제가 이렇게 참고 자료 이렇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이제 이게 라떼 소스는 아닌데 저희 때는 그게 없었어요. 관정도서관이. 지금 이제 그 서울대가 이렇게 뭐 건축 신축한 건물들이 많은데 그래도 서울대가 나름대로 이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어? 흔히, 흔히 중도라고 불려요. 중앙도서관이라고 불려지는 이 부분을 그대로 두고 그걸 품은 채로 이게 관정 도서관이라는 게 이제, 어, 만들어져서 나름대로 조화가 있더라고요. 그 뒤에는 완전히 최첨단이고 앞에는 또 이제 이렇게 뭐 서울대 이제 뭐 언제 개교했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논란의 여지가 많지만, 어, 그래도 이제 아, 물론 이제 뭐 성균관대학교처럼 뭐 육백 년, 뭐 칠백 년 뭐 이런 학교랑 이 게임은 안 되지만 그래도 이제 나름대로 이제 이 한국에서 대학 교육이 이제 시작된 그 역사성이라는 것들을 그대로 보여주면서도 이제 나름대로 새롭게 변화하는 모습들도 이제 보여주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나름대로 의미가 있지 않나. 아. 그 뭐라 해야 돼요? 서울대 부심 이런 거 있어요?
어, 그게 막 합격한 무렵에는 막 생기는데 이게 한 학기만 지나면은 딱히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어. 네네네. 네네. 그 대원외고 보신 분 있었어요?
그런 건 없었습니다.
아, 그 이제 결론적으로 대원외고보다는 서울대가 훨씬 더 훌륭한 걸로. 왜냐면 이제 어, 그 대원외고는 이제 부심이 없었는데 서울대는 부심이 생겼다니까. 아, 뭐 그 서울대 만세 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네요. 그 이런 거 뭐 아니 이거는 뭐 아주 사적인 질문은 아니니까 등록금이 얼마 정도예요?
아, 이게 인문대가 제일 싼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네.
인문대 기준으로 한 학기에 이백사십만 원 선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주로 사립대가 요새 어느 정도 하죠?
사립대, 어, 네.
지금 여기 이제 인터뷰 기다리고 있는 옆에 있는 친구들인데 사립대가 얼마 정도예요?
저희과 오백,
아, 오백이랍니다.
저희는 삼백 얼마요.
네네. 삼백 얼마랍니다. 아, 지금 이제 뭐, 뭐 그런 의도는 아닌데 깨알같이 서울대 홍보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제 아, 이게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성비는 아주 중요한 선택의 기준이 되죠. 아, 뭐 별 볼 일 없지만 아, 가성비로 서울대 갈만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고, 뭐 그 서울대 다니고 있는 어, 우리 예슬이 통해 가지고 어, 공부 어떻게 했는지, 그다음에 이제 서울대 생활은 물어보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제 여기도 이제 뭐 없으니까 이게 뭐 학교는 이제 이렇게 아 저기 있구나라는 것만 확인하고 뭐 다녀본 적은 없으니까 학교 생활은 얘기하지 않았는데 어? 뭐 이렇게 합격하고의 느낌 이런 것들 얘기해 줬는데, 제가 이게 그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어떻게 뭐 준비 그 안 해가지고 이렇게 뭐 그 사전 질문지 안 준다고 막 그랬는데 어땠어요? 괜찮지 않아요?
아, 네. 근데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 그러면 지금 이제 그 못다한 말 지금 여기 마지막으로 이제 남겨주세요. 뭐 이렇게 예, 후배들한테 어?
아, 못다한 말.
이랬으면 좋겠다, 뭐 아니면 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뭐 내지는 뭐 기타 등등.
어, 일단 코로나 시국에 수험생 생활을 시작하느라 되게 고생이 많을 텐데, 뭐, 그래도 모두 같은 환경이라는 걸 위안 삼아서 좀 후회 없는 일 년을 보내고 원하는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네, 여기 우리 예슬 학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